힘 빼요. 올릴게요. 보이세요? 빼요. 됐어요. 됐어요. Good. 힘만 많이 빼주세요. 네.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도수치료 처음 받으러 왔는데요. 잘 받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발 벗고 한번 엎드려 보세요. 신발 좀 치울게요, 제가. 네. 엎드려 주시고. 자, 구십 도로 세우시고요. 왼쪽 머리 오른쪽으로 넘기세요. 왼쪽 머리 오른쪽. 됐어요. 세우시고 고개는 앞으로 숙이세요. 조금만 더 숙여봐요. 이렇게. 음. 자, 저한테 완전 기대해 보세요. 완전. 힘 빼보세요. 흉추 더 세우고 힘 쭉 빼고요. 음, 됐습니다. 놀랬죠? 잠깐 일어납시다.
네.
음, 다리 열로 빼고 앉으세요. 네, 뒤로 최대한 많이 올라오셔야 돼요. 뒤로 쭉. 최대한 많이. 조금만 더. 스탑. 됐어요. 고개 앞으로 한번 숙입시다. 자, 숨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후. 살짝 기대봐요. 목에 힘을 쭉 빼주셔야 돼요. 쭉 더 힘 빼요. 됐습니다. 목 살짝 돌려주세요. 자, 저 한번 보세요. 저 한번 보세요. 왼쪽 귀 밑으로 한번 잡을까요?
왼쪽.
귀 밑으로. 저 한번 봐요. 왼쪽, 왼, 왼손 귀 밑으로. 네. 앞에 쳐다보시고요.
네.
숨 한번 들이마십시다. 후. 어깨 힘 최대한 빼고 저한테 살짝만 기대볼래요? 쭉 기대보세요. 됐어요. 어깨 살짝 돌릴게요. 자, 앞으로 살짝 나가시고, 네. 자, 요렇게 오른쪽 올립시다. 조금만 더 아래쪽으로. 자, 잘 버텨주세요. 숨 들이마실게요. 후, 버티세요. 됐습니다. 어깨 살짝 돌릴까요? 자, 요렇게 무릎 한번, 아, 발바닥 한번 여기 세워보세요. 발바닥. 네. 아니, 하늘 바라보시고, 하늘 바라보시고, 하늘 바라보시고, 네, 발바닥. 여기 발바닥. 네. 저희는 쪽으로 조금 더 오세요. 누우세요. 네. 잠깐만 있으세요.
네.
자, 무릎을 조금만 더 구부리고, 요렇게 한번 해봅시다. 요렇게. 음. 살짝 누를 거예요. 네. 고개만 앞으로 숙여볼래요? 최대한 앞으로 쭉 숙여보세요. 쭉 숙이세요. 숙이고 계세요. 뭔가?
힘 빼시고요. 됐습니다. 호흡 한번 합시다. 네, 그대로 한번 일어납시다. 천천히. 깍지 살짝 풀고 목 밑으로 다리 살짝 벌리세요. 스탑. 자, 고개 앞으로 한번 숙이시고요. 앞으로 살짝 숙인 상태에서 최대한 숙이세요. 힘만 쭉 빼보세요. 누우시면 됩니다. 힘 빼시고 됐습니다. 호흡 한번 합시다. 자, 오른쪽으로 조금 더 와요. 오른쪽 귀 밑으로 한번 잡아보세요. 그대로 계세요. 숨 한번 들이마셔주세요. 후. 겨드랑이 힘 많이 빼시고 편하게 쭉 힘 뺄게요. 네, 반대로 한번 넘어갑시다. 이렇게 숨 들이마실게요. 후. 힘 빼세요. 쭉 늘릴게요. 쭉. 네. 좋습니다. 일어나시고요. 옆으로 누를 거거든요.
네.
그대로 계세요. 옆 베개 베고 저희는 쪽으로 옆으로 한번 누르세요. 옆으로. 네. 옆으로 누르세요. 옆으로 돌.
아, 옆으로?
네. 잠깐만 계세요. 깍지 이렇게 끼고 가슴에 갖다 대세요. 그대로 잠깐만 계세요.
네.
그다음 다리 길이 많이 차이 나거든요. 조금 강하게 들어갑니다. 자, 숨 한번 들이마시고 후. 어깨 힘 빼보세요. 골반에 힘 최대한 빼시고 쭉 늘릴게요. 네. 네. 반대로 한번 눌러주세요. 앞으로 조금 더 나오고 베개도 앞으로 조금만 당기세요. 조금만. 스탑. 됐어요. 깍지 한번 끼시고요. 네. 자, 숨 한번 들이마시고 후. 이렇게 한번만 내주세요. 들이마시고 끝까지 내쉬세요. 후. 골반에 힘 쭉 빼주세요. 네. 됐어요. 하늘 한번 바라봅시다. 호흡 크게 두 번 해보세요. 다리 한번 내려놔 보세요. 발목에 힘 최대한 빼주세요. 발목에 힘 많이 빼주세요. 살짝 잡아당길 거예요. 힘 빼고. 좋아요. 자, 힘 쭉 빼시고요. 내려놓고. 네. 됐습니다. 올라갑시다. 조금 올라갑시다. 살짝 힘 빼주세요.
힘 빼주세요. 내려놓고 조금만 더 올라가시고 살짝만 양쪽 무릎 한번 구부려 보세요. 최대한 둘 다. 네. 살짝만 벌리시고 숨 들이마실게요. 후. 쭉 늘릴게요. 살짝만 버텨봐요. 다시 힘 빼볼게요. 쭉 늘릴게요. 좋습니다. 다리 내려놓고요. 잠깐만 계세요. 자, 다시 무릎 한번 구부리시고 살짝만 벌려보세요. 살짝. 아니, 됐어요. 자, 안으로 한번 조여보세요. 더. 다시 바깥쪽으로 한번 밀어볼까요? 미세요. 네, 다시 한번 더 안으로 조이시고 더 조이세요. 됐습니다. 다리 내려놓고요. 호흡 크게 한번 합시다. 그대로 계세요. 살짝 구부릴 거예요. 다리 구부려 보세요. 힘만 쭉 빼고 계세요. 힘 빼요. 내려놓고 무릎에 힘 빼시고요. 됐습니다. 한번 엎드려 봅시다. 엎드려서 테이블 꽉 잡아주세요. 자, 옆으로 테이블 잡아주세요. 옆으로. 네, 네. 테이블 꽉 잡고, 자, 다리 살짝 벌리고 최대한 들어 올려 보세요. 쭉 들어 올리셔야, 버티셔야 돼요. 됐습니다. 호흡 크게 한번 하시고요. 자, 자세 바꿔서 하늘 바라봅시다. 그대로 계세요. 양팔 옆으로 한번 내려놓고, 자, 배에 힘을 많이 빼주세요. 살짝 누를게요.
어,
약하게 할게요. 약하게.
자, 숨 들이마시고 후. 자, 힘만 많이 빼주세요. 네, 됐습니다. 자, 힘 빼고. 네, 저희 잠깐 일어나서 다리 절로 빼고 앉으세요. 잠깐만 계세요.
네.
자, 손 한번 주세요. 네, 어깨 한번 허리 펴시고, 네, 어깨 힘 최대한 빼시고 내려놔봐요. 네. 자, 어깨 힘 더 빼고 내려놓고 빼세요. 자, 요렇게 상태에서 뒤로 쭉 제껴봐요. 최대한 본인이 더 힘 빼고 됐어요. 어깨 살짝 돌립시다. 요렇게 귀 밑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오른손 편하게 쭉 늘릴게요. 쭉 됐어요. 반대쪽도 한번 해볼까요? 쭉 늘리시고 됐어요. 어깨 살짝 돌립시다. 자, 손 해주시고 요거 잠깐 뺄게요. 네, 뺍시다. 자, 어깨 힘 빼시고 내려놓고 어깨를 더 내려놓으셔야 돼요. 자, 그대로 계세요. 살짝 쭉 됐어요. 좋아요. 어깨랑 돌리고 손목도 좀 이렇게 풀고 시계 다시 차셔도 됩니다. 네, 괜찮으세요?
네.
네, 여기 머리 하시고 하늘 바라보고 한번 누워볼까요? 다리 저쪽으로 빼고. 잠깐만 계세요. 네. 무릎 살짝 구부립시다. 그리고 밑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요. 조금, 조금. 스탑. 자, 머리 한번 들어봅시다. 내려볼까요? 머리 한번 다시 들고 내릴게요. 네. 자, 테이블 한번 잡아보세요. 양옆에 꽉 잡고 계세요. 승모근에 힘 빼요. 어깨도 힘 빼고 숨 들이마시고 후. 네, 다시 숨 들이마시고 후. 목에 힘을 쭉 빼고 늘려야 돼요. 쭉. 좋아요. Good. 호흡 두 번 해주세요.
이제 팔 빼셔도 됩니다. 음. 이빨 살짝만 벌려봐요. 닫고 내려놔 보세요. 이빨 살짝 벌려볼래요? 더 벌리세요. 턱에 힘을 쭉 빼야 돼요. Good. 좋습니다. 이빨 벌렸다가 닫았다가 반복. 더, 더 크게 벌리세요. 닫았다가 더 크게 닫았다가. 오케이. 일어납시다. 괜찮죠?
네.
네. 이런 처음 받아보시죠?
네.
네. 여기 일어나서 저쪽 보고 한번 서볼래요?
네.
네.
여기 보고요.
네네. 뒤로 조금만 더 많이 와요. 네. 조금만 더 앞으로 갑시다. 앞으로. 뒤통수에 깍지 한번 끼시고 머리카락 앞으로 좀 빼주세요. 네. 자, 안으로 살짝 조여주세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스탑. 됐어요. 숨 한번 들이마셔봐요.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후. 힘 쭉 빼시고요. 흉추에. 됐습니다. 어깨 살짝 돌려주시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